안녕하십니까. 황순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완나부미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suvarnabhumi, 보통 뭐 수완나부미 <laughs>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하는데, 수 하면 좋다는 뜻이고 와르나 하면 색깔이고 부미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바르나 하면 좋은 색깔인데, 우리 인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금입니다. 그래서 금색이 되고 부미는 땅이니까 황금의 땅, 뭐 우리 옛날에 뭐 스페인 같으면 엘도라도 뭐 이 정도 되는 거고, 우리 한자로는 이걸 금지국 뭐 이렇게 불렀습니다. 금지국. 근데 이 금지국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하면, 이 불교와 관련해서 불교가 이제 전파된다고 했을 때, 저희들이 보통 아쇼카 왕 시대에 불교가 인도 전역으로 이렇게 퍼져나간다고 했는데, 아쇼카 왕 이전에는 불교가 이렇게 비하르 지역, 겐제즈강의 중하류 지역의 포켓에 있는 이 로컬 종교였다고 하면, 아쇼카 왕 시대에 불교가 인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스리랑카로 전해지는, 그리고 이제 북서 인도로 점차적으로 전해지다가 우리 월지 카니시카 왕 시대, 쿠시안 시대 이 그 중앙아시아를 넘어서 이제 중국까지 오게 되었다 그러는데, 유사하게 저희들이 아쇼카 왕 시대에 불교가 동남아시아까지 전해졌다는 이제 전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불교가 동남아시아까지 전해졌다고 했을 때 동남아시아에서 불교가 전해진 곳을 저희들이 보통 suvarnabhumi라 그러는데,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동남아시아에 불교가 갈 때는 아쇼카 왕 시대에 불교가 스리랑카까지 왔다가 중세 불교가 이 동남아시아로 갔다 인도네시아 쪽으로 갔다 하는 바로 일반적인 이제 저희들의 이야기하고는 조금 다른 성격이 다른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다들 이렇게 믿고 싶었던 이유는 불교의 동남아시아에 있어서의 불교의 주도권과도 이제 중요한 이 그 가치를 지니는데, 수완나부미가 어디냐에 따라서 불교가 최초로 동남아시아에 전해진 곳이 그곳이다라고 할 수 있고, 따라서 우리나라야말로 불교가 최초로 전해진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곳이 바로 태국입니다. 그래서 태국에서 새롭게 건설한 공항, 방콕 옆에 있는 공항 이름 자체가 수완나품인데, 이거는 suvarnabhumi 또는 우리 태국으로 수완나품이랍니다. 수완나품. 그러니까 수완나품 이제 태국 사투리인데, 요게 이제 정확하게 이 우리 수와르나 부미를 가리키고, 태국으로 들어오는 공항이 suvarnabhumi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바로 이 불교를 최초로 받아들인 곳이고, 아쇼카 왕 때 최초의 포교사로 파견된 소나와 웃다라가 도착한 곳이 바로 이 태국이다라는 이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suvarnabhumi 수완나품 공항에 가면 면세점 입구에 우리 보통 힌두 신화에서 이 우주가 창조되는 것을 우리가 우유바다 희적기라고 하는데 바로 우유바다 희적기의 모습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비슈누신 아래. 그래서 이 전체를 통해 인도의 문화가 동남아시아로 들어오는 입구가 바로 우리다. 불교뿐만 아니라 힌두 문화 전체도 전부 다 들어오는 곳이 우리 태국이다라는 것을 이제 아주 이제 강하게 주장할 때 많이 저희들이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그러면 이 태국이 이 불교가 최초로 들어온 곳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보통 소나와 웃다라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이야기인데, 소나와 웃다라의 전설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가 아시아로 전해졌다. 가장 중요한 건 아쇼카 왕입니다. 아쇼카 왕은 보통 한 기원전 한 250여 년경에 이 불교를 이렇게 정화를 하고, 아쇼카 왕에 의해서 정화된 불교가 목갈리뿌따 띠샤와 함께 이들의 노력으로 이 인도 전역으로 퍼져나가는데, 이때 이 소나와 웃다라라는 두 사람을 아쇼카 왕이 어디로 파견하는가 하면 suvarnabhumi, 황금의 땅으로 이제 파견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쇼카 왕은 국가를 통치할 때는 아주 religious tolerance, 모든 종교를 공평하게 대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보리수나무에 귀의하는 철저한 우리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래서 아쇼카 왕은 재상결집을 통해서 불교가 정화된 다음에 이렇게 정화된 불교를 인도 전역으로 전 세계로 이렇게 퍼져나가기를 원했었고, 따라서 스님들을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이분들에게 부처님의 사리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이분들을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포교사로 이제 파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아쇼카 왕에 의해서 파견되는 포교사들 중에 이 두 분이 저희들이 보통 소나와 웃다라라고 하는데, 아쇼카 왕의 환영을 받으며 이 소나와 웃다라가 불교의 가르침과 그리고 이 그 부처님의 사리를 가지고 배를 타고 이 그 떠나게 되고, 이분들이 이제 이렇게 떠나가지고 도착한 곳이 이제 수와르나붐인데, 이곳은 이제 미얀마 남부 지역일 수도 있고, 이곳은 이제 태국의 나콘파톰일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이분들이 도착을 하게 되는데, 수완나부미에 도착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스님들 상당히 경계를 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아주 지금 현재 태국에 있는 사는 것과 같이 동남아시아 풍으로 살고 있는 분들이었고, 이 그 정령신앙 어떤 이런 게 아주 강한 곳이었는데, 근데 이 마을에는 라카시라는 이 그 일종의 이제 정령이 있어가지고 이 정령이 여자 정령인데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전부 다 이 어린아이를 잡아먹는 이런 정령이었습니다. 이런 정령이 있었는데 이 정령이 하도 이제 행패를 부리니까 이 마을 사람들이 도저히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자기 나라의 땅에 온 스님들에게 와서 자기들을 제발 좀 도와달라, 정령을 좀 물리쳐 달라라고 하니까 스님들이 정령이 나오는 곳으로 가서 정령과 싸우는데 신통력을 통해 가지고 스님들이 이 정령보다 훨씬 더 크게 이렇게 돼가지고 정령의 항복을 받고 이 정령이 불교의 기의를 하게 되면서 이 정령은 더 이상 이 어린아이를 잡아먹는 게 아니라 이 땅에 태어나는 어린아이들의 보호자가 되어서 불교에 의해서 그 혼란스러운 힘이 불교로 기이해가지고 불교의 보호자가 되는 어떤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마을의 안정을 찾고 마을의 안정을 찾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불교에 기의를 하고 불교에 기의를 한 사람들을 널리 이 불교로 제도해서 최초의 이 인도풍의 불탑이 바로 이 suvarnabhumi에 만들어졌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제 전설의 골격입니다. 그래서 아쇼카 왕 시대에 최초로 이렇게 불교가 온 곳은 동남아시아의 불교의 주도권을 이제 쥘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태국 사람들은 우리 태국의 나콘파톰이 보통 파톰하면 처음이고 나콘은 도시니까 최초의 도시, 동남아시아 최초의 도시가 되는데 바로 이 태국의 나콘파톰이 바로 이 suvarnabhumi고 바로 이곳에 최초의 불탑이 만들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미얀마에서는 미얀마 남부에 있는 그 보통 저희들이 라만나데샤라고 그러는데 라만나데샤야말로 최초의 불교가 온 수완나붐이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나콘파톰 이야기를 먼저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나콘파톰은 이 태국의 방콕이 있으면 방콕 동쪽에 요 사무프라칸 지역에 지금 suvarnabhumi 이 태국의 국제공항인데 여기서 이제 서쪽으로 가면 중간에 이 살라야라든지 서쪽 지역의 도시들이 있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 프라파톰 제디가 있는 요 나콘파톰이 있습니다. 나콘파톰은 방콕에서 서쪽으로 한 1시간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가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곳이야말로 태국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다. 태국의 최초로 이제 태국이 이렇게 동남아시아에서 건설된 도시다라고 믿고 있고, 요 한가운데는 프라파톰 체지, 아주 거대한 거대한 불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요 방콕이나 나콘파톰이나 상당히 내륙에 있지만 이 지역은 아주 평평한 지역이고 아마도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는 바닷물이 아마 이까지 들어와 가지고 직접 이렇게 바다와 연결되는 곳이 아니었을까 이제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라파톰 체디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그 소나와 우따라가 최초로 이제 suvarnabhumi에서 성공적으로 불교를 전파하고 최초로 불탑을 만들었지만 이 불교가 오래동안 지속되지는 못하고 점차적으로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져가면서 이 불탑이 황폐해지는데, 1000년에서 이제 1300년경에 이 그 나콘파톰이 있는 이 지역은 크메르 왕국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때 이제 크메르 왕국의 한 장군이 이 그 뭐 이 그 어떤 뭐 처형이라든지 좀 이렇게 엄격하게 이 그 나콘파톰 지역에 와서 땅을 다스렸는데, 그렇게 하다가 이분이 아주 황폐해서 다 쓰러져가는 바로 이 그 소나와 우따라가 만든 이 불탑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 불탑의 둘레에 불탑을 세우고 위쪽을 크메르풍으로 장식하면서 거대한 크메르풍의 불탑을 소나와 우따라가 만든 탑 위에 이렇게 만들어서 바로 이곳이 동남아시아의 최초로 불교가 전해진 곳이다라는 것을 이제 널리 알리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1000년에서 1200년경인데 이분이 만든 불탑도 점차적으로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 그 좀 이렇게 많은 데미지가 오고 많이 이렇게 파괴가 오게 됐는데, 바로 이 불탑을 누가 발견하는가 하면 태국 4대 왕인 몽쿠시 아직까지 스님이었을 때 태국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다가 바로 이 불탑을 발견하는데, 몽쿠시 직접 내가 이때까지 본 탑 중에 가장 유석 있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웅대한 탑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몽쿠 왕이 또한 이 탑을 정비하게 놨습니다. 그래서 이 탑 둘레에 거대하게 이 몽쿠시 탑을 하나 더 만들어서 위에 깨끗하게 덮어 씌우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덮어 씌워서 완성된 이 탑을 저희들이 프라파톰 체디, 그러니까 최초로 만들어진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동남아시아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불탑이다 해서 저희들이 이제 프라파톰 체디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직접 우리 그 프라파톰 체디에 가면 최초에는 요 언덕 위에 아마도 소나와 우따라가 만든 불탑만이 있었을 건데, 그 위에 크메르의 장군이 아주 크메르풍으로 거대한 불탑을 만들었고, 다시 그 위에 몽쿠드 왕이 이 우리 출라롱콘과 함께 거대한 프라파톰 체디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면 모형으로나마 이 지금 현재 프라파톰 체디 안에 들어있는 크메르풍의 불탑의 상부를 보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거대한 프라파톰 체디가 이곳에서 있습니다. 왜 중요한가? 바로 이 탑이 있는 바로 이곳이야말로 태국의 또는 동남아시아의 최초로 불교가 도착한 곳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올라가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거대한 라비한 곳 안에 이렇게 불탑이 있는데, 이 보면 이제 이 그 틈이 있어가지고 안으로 이제 숨을 쉴 수 있고 안쪽에 있는 우리 크메르풍의 이제 불탑이 안에 보이게 되는데 제가 한번 꼭 보고 싶은데 제가 아직까지 보진 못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길이 있는지 없는지도 이제 제가 조금은 이제 의문이고 아마 뭐 우리 같은 사람은 보기 힘들지 않은가 싶은데 태국의 불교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불탑이면서 방콕이나 방콕 서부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불탑이 바로 이 프라파톰 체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바로 이 프라파톰 체디가 있는 곳이 수완나부미다는 것은 태국이야말로 동남아시아 불교의 종주권을 가지고 있으며 바로 이 프라파톰 체디를 통해서 불교가 동남아시아의 아쇼카 왕 시대에 최초로 전해진 곳이 우리 태국이다 하는 바로 그런 중요한 의미를 이곳이 지닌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태국에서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럼 미얀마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보통 미얀마를 생각할 때 저희는 미얀마 남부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미얀마 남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저희들이 보통 몬이라고 그러고 이 몬족들은 자신들이 있는 도시, 자신들이 있는 지역을 라만야데샤, 만들, 라만이 이제 몬이 되는데 라만야 데샤라고 했는데 바로 이 라만야 데사가 수완나 부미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몬의 황금시대 때 이 몬의 수도는 페구였고 지금 현대는 바고라고 이제 저희들이 보통 발음하는데 이곳은 현재 양곤에서 조금 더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이 지도를 가만히 보시면 스리랑카에서 또는 인도에서 불교가 들어온다 했을 때 바로 이 스리랑카와 안다만 제도를 통해서 이 미얀마로 오는 딱 아주 적절하게 좋은 지역. 그래서 우리 따톤, 우리 몬의 이 최초의 도시인 따톤은 페구가 있는 쪽이 아니라 페구의 동쪽 해안 쪽에 있었고 이쪽은 이제 태국의 나콘파톰이라고 한다면 미얀마는 바로 이곳이야말로 지금 이 양곤이 있고 바로 이 버마해에 접한 이 지역이야말로 진짜로 우리 그 수완나 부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몰메인이라든지 우리 바고인 파간이라든지 요 옆에 있는 타톤이 저희는 보통 몬 칸출이라 그러고 이곳이 이제 라만야 데사이며 수완나 부미다라고 이제 믿고 있는데 우리 수완나 부미의 전설에 의하면 부처님께서 이래 하늘을 날아가다가 모래톱 위에 기러기가 앉아 있는데 워낙 모래톱이 좁아가지고 기러기가 아래 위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쌍기러기가 있는 이 지역은 앞으로 많은 세월이 지난 다음에 몬의 중심 도시가 되어서 불법을 크게 일으키는 곳이 될 것이다 라고 부처님이 이제 예언을 하셨고, 따라서 이 지역이 이제 수완나 부미가 되었다 하는데, 보통 이런 몬의 전설들은 주로 이제 14세기, 15세기, 16세기에 이 지역에서 만들어졌으며, 대표적으로 우리 몬의 그 당시에 왕인 담마체디, 우리 북쪽에서 내려온 스님 출신의 왕인 담마체디가 자기가 통치한 지역을 수완나품이라고 믿고 있었고, 칼야니 시마라는 새로운 수계 정통을 확립하면서 그 내용을 이렇게 우리 나무로 돌로 만든 비석에다 새길 때 이곳이야말로 수완나품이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이제 남기셨고, 그 이야기들이 지금 보는 것 같이 현재 태국으로 이제 많이 내려와 가지고 태국 쪽에 이렇게 필사본으로서 칼야니 시마 이야기가 있을 때 수완나품이가 이제 이곳이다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이렇게 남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고, 보통 파간, 페구라고 하는데 몬의 중심 황금시대 때의 도시고, 성문이라든지 모든 것이 아주 정확하게 우리 인도풍으로 아니면 스리랑카풍으로 자신들의 황금시대를 만들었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현재도 가도 우리 그 몬의 중세 황금기를 이루었던 도시다. 사실 이 페구가 수도였을 때 태국의 아유타야가 최초로 이제 1500년대에 함락되는데, 그 정도로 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이 그 몬 양식의 우리 불상은 이렇게 피부를 하얗게, 이렇게 부처님의 얼굴 색깔이 하얗게, 옷은 금색이지만 얼굴은 하얗게 나는 어떤 보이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람푼, 태국 북부에 있는 람푼에 있는 몬 양식의 불교 사원에 갔을 때도, 이제 보통 몬 양식이라고 하는데 건물 하나 안에 모든 건물들이 이제 다 들어서 있고, 이렇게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가는 형태의 불탑을 몬 양식의 저희들이 불탑이라고 하는데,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부처님의 불상이 하얀 모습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위쪽에 우스니샤가 크게 솟아 있는데, 바로 이 몬들은 자기들이 있었던 바로 이 남부 미얀마야말로 진정으로 수완나 부음이다라고 이렇게 믿고 있었고, 이곳이야말로 아쇼카 왕 시대 최초로 불법이 전해진 곳이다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양식의 총체가 이 브리티시 인디아, 이 미얀마와 태국, 이 브리티시 인디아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1850년대가 되면 남부 미얀마가 결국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남부 미얀마가 영국으로 넘어갔을 때, 남부 미얀마의 중심 도시가 이제 랑군입니다. 이 랑군의 중심에는 쉐다곤 불탑이 있고, 바로 이 쉐다곤 불탑이야말로 이 몬 양식을 따르는 이런 불탑이면서 우리 부처님의 머리카락을 모신, 그러니까 우리 소나와 웃다라가 최초로 온 곳도 이곳일 뿐만 아니라 부처님 당시에 그 따뿌샤와 발리카라는 두 명의 상인이 부처님의 머리카락을 받아와서 만든 최초의 불탑도 이곳이다. 그래서 미얀마를 중심으로 한 이 모든 이제 이야기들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우리 미얀마의 이런 전설을 통해 보면 지금 현재 양곤이라든지 옆에 있는 페구라든지 그 옆에 있는 따돈이야말로 이제 suvarnabhumi이자 따뿌샤와 발리카의 고향으로서 부처님의 최초의 머리사리를 통해 최초의 불탑이 만들어진 곳도 이곳이고, 그 다음에 아쇼카 왕 때 소나와 우따라가 최초로 불법을 전한 곳도 이곳이고, 따라서 우리 미얀마야말로 이 그 불교의 종주권을 가지고 있는 동남아시아 불교의 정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이야기하면서 물어보니까 보통 이제 미얀마 스님들은 바로 이 당시에 비록 아쇼카 왕 시대부터 지금 현재까지 어떤 불교 전통이 끊임없이 이어졌다는 증거는 없지만 아쇼카 왕 시대에 전해진 명상, 그러니까 위빠사나 명상이 수없이 많은 선사들을 통해서 중단 없이 이어져서 지금에까지 이르러졌고, 따라서 미얀마의 이 위빠사나 명상이야말로 아쇼카 왕 시대에 전해진 정통 불교의 명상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들이 이걸 100% 맞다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저는 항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간략하게 수완나품이가 왜 중요하고 태국에서 미얀마에서 서로 우리나라가 수완나품이라고 하는지, 이거는 동남아시아 불교의 정통성 문제와 주도권 문제에 깊이 관련되어 있고 수많은 레전드 전설들이 build up되었다 하는 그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간략하게 수완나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